소년은 빠르게 치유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아버지는 우연히 그 비밀을 발견했다. 시험해 보기 위해 절벽으로 데려갔지만 끝내 손을 대지 못했다. 그러나 놀다가 소년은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다. 장례식 중에 그는 갑자기 되살아났다. 그제야 아버지는 그가 불사의 몸임을 확신했다. 그 후로 아버지는 전력을 다해 소년을 훈련시켰다. 30년 동안 99명의 스승 밑에서 그는 모든 무술 유파를 익혔다. 세상에서 무적의 존재가 되었다. 하지만 스승들은 그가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아직 약하다고. 거짓말했다. 어느 날 그들은 그에게 무적의 대마왕을 상대하라 하면서 상대가 쉽게 이길 수 있다고 말했다. 소녀는 그 말을 믿고 망설임 없이 앞으로 달려갔다. <laughs> 내 공격을 두 번도 못 버티다니 약하긴 하네. 고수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고수는 무슨 약자 하나 쓰러뜨린 거 가지고? 마왕보고 약자라니. 즉시 고수의 행방을 찾아라. 고수의 정보를 제공하는 자에겐 우리 선명히 모든 총을 들어주겠다. 너희도 가서 잠깐만. 만약 저 고수가 합류한다면 우리 공동파의 모든 위급이 마음껏 고르게 할 거야. 백화공도 모두 나서라. 저 고수의 눈에 들수 있다면 백화공의 모든 여자자 중에 마음껏 골라서 배려를 섬기하지. 물론 나도 예외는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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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두 번이나 공격해서 그흑인을 쓰러뜨리다니. 너무 약하구나. 더 수련해야겠어. 너무 약해! 에이. 네, 큰사부님 말씀이 옳습니다. 새사부님, 제가 산에 올라온 지도 8년입니다. 산 안에 있을 때 선맹이라는 무궁연맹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지금 10년에 한번 열리는 선맹제자 선발 시험이 있습니다. 제 실력은 미약하나 가서 도전해보고 싶어요. 선맹이라... 그런 곳에 가고 싶단 말이냐? 에이. 우리 제자가 꿈이 있는 건 좋은 일이죠. 아직 어리잖아요. 우리가 평생 데리고 살순 없잖아요. <laughs> 염아, 가봐. 하지만 명심해. 네가 어디서 수련하든 우리 셋은 언제나 네 든든한 버팀목이야. 감사합니다. 아휴, 이놈아, 이거 갖고 가라. 그냥 보제껏 없는 높페잖아 아니, 이 녀석이... 이놈아, 이건 네 둘째 사부의 보물이야. 잘 간수해. 염아... 가보거라. 가봐. 대여사가 네, 그없는 재물이 다스리는 청룡을 시큰둥해하다니. 여미가 확산하면 우린 크게 뒤흔들리겠어 양영 서른다섯. <laughs> 양영. 감당? 네가 왜 여기 있어? 8년 만에 드디어 만났네. 선명이 들어오는 게네 꿈이었잖아. 그래서 계속 여기서 기다렸어. 감당아. 감당이 왜 그리 나를 거절했나 했는데 이 천놈 때문이었구나. 감당아. 이렇게 자신을 망치면 안 되지. 양영 이 사람은 무림세가 당간의 막내 아들인데 선맹의 뒷배가 있어. 상대하지 말자. <laughs> 아, 서른이 넘었는데 시험에 참가하겠다고? <laughs> 서른이 넘으면 수련 효과가 크게 떨어진다는 것도 몰라? 더군다나 서른 다섯이나 됐는데 무슨 수련을 해? 서른이 넘었는데도 시험에 참가하다니 분명 젊었을 때 떨어졌겠지 지금 다시 기회를 줘도 시험에 통과할 수 없을걸? <laughs> 입 다물어요 서른 넘은 게 어때서요? 사람은 꿈만 있다면 언제든 늦지 않은 법이에요 감당아 네가 아무리 감싼다 해도 저놈은 선명히 못 들어와 내가 말해두지 여마. 오늘 두 번이나 공격해서 그 흑인을 쓰러뜨리다니 너무 약하구나. 저 사람 말이 맞아. 난 어쩌면 시험도 통과 못할 거야. 그런 말 하지 마. 틀림없이 해낼 수 있어. 유다주임을 뵙습니다. 사흘 전 정체 불명의 고수가 선맹을 도와 귀왕종의 마왕을 축살하여 우리 선맹을 사상자 없이 지켜냈다. 새해 장교님의 법지를 받들어 이번 시험에서는 오직 한 사람만 뽑겠다. 또한 그 고수의 단서를 제공하는 자에게는 특별히 선맹인문을 허언다 자녀들 혹시 단서가 있는가? 정체불명의 고수? 양념, 내가 반드시 그 고수를 찾아내서 기회를 만들어줄게. 감당아. 정말 고마워. 그럼 선맹제자 선발 시험을 시작하겠다. 첫 번째 관문은 연근 시험이다. 시험 구슬에서 나오는 빛이 강할수록 연근이 좋고 잠재력이 높지. 아, 유당주님, 만약 누가 서른이 넘어서야 시험에 참가한다면 잠재력이 높을까요? 아니면 낮을까요? 수행의 길은 당연히 일찍 들어설수록 좋지 나이가 들어서야 수행을 시작한다면 재능과 잠재력 모두 크게 떨어진다네. 왜 그런가? 너희 중에 서른 넘은 사람이 있느냐? 예, 있습니다. 바로 저자입니다. 서른 다섯 살이랍니다. <laughs> 명심하거라. 앞으로 서른 다섯 살 이상은 시험에 참가하는 것을 금한다. 너는 제일 마지막에 시험하거라. 제 제거하겠습니다. 하, 저금냥근. 저금냥근. 하, 중금냥근. 쓸모없는 놈들, 내가 하 꽃을 두 개를 터뜨리다니 이건 고급 연근이야 앞날이 창창하겠구나 유당주님, 과찬이십니다 <laughs> 마지막 순서, 양념 천뜨기 똑똑히 지켜보마 네가 어떻게 망신당하는지 존놈 <laughs> 주제에 연근이 있을 리가 저한테 연근이 있으면 내가 저 수정구를 먹을게 수술이 하나도 안 켜졌네. 시험 구슬이 전혀 반응 없으니 영근이 없는 거네요. 이렇게 재능 없는 사람은 처음 봐요. <laughs> 아유, 진짜. <laughs> <laughs> 양념은 영근이 없으므로 열등급이다. 이딴 자질로 선명시험에 참가하다니 무슨 낯짝으로 왔대? 그러게 선명이 들어갈 수 있는 건 모두 보기 드문 천재들인데 자기 주제를 알아야지. 난 역시 너무 약해. 새 사부님을 볼 면목이 없어. 내가 전에 말했었잖아. 이 촌뜨기는 출신도 형편없고 영역도 없으면서 나이까지 먹었는데 무슨 수련 잠재력이 있겠어? 어? <laughs> 그냥 얼른 꺼져. 괜히 우리 시간 낭비시키지 말고. 조지 말라. 뭐야? 저 자식은? <laughs> 넌 연근이 없으니 다음 과문은 참가할 필요 없다. 잠깐만요. 사백님, 선맹의 역대 시험에서 중간에 참가자를 내쫓은 적은 없습니다. 규칙을 깨셔서 장교님이 추궁하시면 곤란해질 겁니다. 아, 미안해. 실망했지? 감당아, 저 쓸모없는 놈은 명근조차 없어서 시련을 아예 할수 없는데 이런 놈 때문에 뉴 당주님께 대들다니 저놈이 뭐라고! 감당아, 너는 선맹의 제녀니까 너랑은 따지지 않으마 다만 경고하는데. 너랑 천범이는 부모끼리 혼담이 오간 사이다. 저 무능한 농과는 얽히지 마라. 괜히 앞길 망칠라. 양염이 없었다면 저는 진작에 죽었어요. 제 마음속에 양염은 늘 좋은 사람이에요. 사백님, 제 체면을 보시든 선명의 규칙에 따르든 양염이 계속 시험에 참가하게 해주세요. 다음 관문은 영력 시험이다. 오빠오늘 우리, 우리, 선맹 제자 선발 시험 날이군. 그게 어때서? 우재중리 천재 천재가 나왔네. 내시험험 곳을 에에남 영혼 혼인이 깨졌어 몇개깨졌다 하늘에 나를 돕는군. 이런 천재를 보내주시다니. 당장 성맹으로 돌아가야 돼. 이런 천재를 자네 혼자 가르칠 수 있겠나? 차라리 나한테 넘기지, 그대. 그래. 그냥 나한테 넘기게. 비켜! 나랑 뺏지 말게! 이번 영력 시험은 영력 조종 능력을 측정할 것이다. Oh. 모두 영역을 들용해서 동왕종을 공격했보 거라 소리 크기에 따라 우열을 가리게 했다 동왕종이라니 저 종은 뭐가... 삼구시대 상대 신물 중 하나인 동왕종이야 적을 올릴수 있는 건 당대 공수거나 손에 꼽히는 수련 천재뿐이야 310대 당주조차 힘을 합친 외격으로 겨우 이 종을 위약하게나 막냈어 영역조차 없는데 영역도 아마 없겠지 시험볼 필요는 없겠어. 내가겠다. <laughs> <잘> <laughs> 열공장이 이 조식은 연기 조정 능력이 어느 정도로 필요하죠 네. 하나, 하급 영력이다. 어? 중급 영력, 파급 영력, 다음. 내가 알려줄게. 네 안목이 얼마나 형편없는지. 고급 법술인 천한 운수야. 당청범은 우리 나이에 뛰어난 재능을 가졌구나. 이게 고급 법술이라고? 뭐 엄청 약하네. <목소리> <목소리> 잘했다! 대단해! 이 소리는 맑고도 우렁차니 영력은 가히 최상급이다! 좋구나! <목소리> 이토록 약한데 최상급 영력이라고? 너도 시험 볼텐가? 시험 보게요! 똑똑히 보겠어! 네가 어떻게 망신당하는지! 누가 무서울까봐? 영영, 난널 믿어 명 신물 동황종이 깨졌어 동황종 안에 영원 각인까지 부서졌어 에이, 그건 자네 선명의 보물 아닌가? 그게 어떻게 깨지나? 자네가 모르는 것이 있네 선명의 두 번째 시험은 동황종을 치는 것일세 소리가 클수록 영력이 더욱 강하지 다만 오늘처럼 동황종을 깨뜨린 자는 몇것 없었지 정체가 뭐길래 동황종마저 깨뜨리다니 영력 구슬을 깨뜨린 것과 같은 사람일 거야 심사관들이 이런 천재를 그냥 놓쳤다간 목숨을 내놓게 할 것이다. 에휴 선맹의 심사관들은 모두 자네가 직접 가르친 핵심 제자들이지 않나? 이것도 못 알아본다면 자네 선맹은 너무 무능한 거 아닌가? 그쪽이 죄다 못 알아본다면 우리 백화궁이 그 천재를 거두도록 하지. 음, 우리 공동파도 기꺼이 받아들이게. 천재는 내 거니까 아무도 뺏을 생각하지 마게 <laughs> 아유, 저거 뭐라고? 집에 가서 밭치나가라 정말 쓸모 없군. 소리 한번 나질 않네. 앞으로 명심해. 아무나 시험 보게 하지 마라. 시간만 낭비했잖아. 상상 이상으로 쓸모가 없네. <laughs> 감당아, 사부님 밑에서 2년 더 배우고 다시 올게. 야경. 겨우 돌아왔잖아 못 가. 맞아. 가긴 어딜 고 쇼건 봐야지. 어차피 망신 당했는데 저금도 당해도 괜찮잖아. <laughs> 감당아, 날좀 봐. 실력 있지, 재능 있지. 너희 진간의 사람들이 전부 네가 얼른 내게 시집오길 바라고 있어. 저 쓸모없는 놈은 내 발끝에도 못 미치는데 왜지한테 매달리는 거야? 네가 고분고분 나를 따르면. 우리 당단의 실력으로 네가 뭘 원하든 모두 들어줄게. <laughs> 내가 거지라고 하면 거질래? 너. 감당아, 이쓸모없는 놈에게 정말 단단히 빠졌구나. 그럼 다음 관문에서 네 눈으로 똑똑히 봐이 놈이 어떻게 죽는지. 그만할거라. 세 번째 관문은 심사관 당호법을 모시겠다. 석반. 어? <laughs> <laughs> 음, 어마 앞선 두 관문에서 활력이 좋더구나 선명에 들어가거든 더욱 노력하고 나태해져서 난다. 걱정 마세요. 세 번째 관문은 모든 응시생이 나와 대련한다. 만약 내 법수를 두번 견뎌낸다면 합격으로 인정하겠다. 진감당은 제가 점찍어둔 도령인데 저 시골뜨기가 뺏으려고 해요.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잠시 후 대련에서 그 자리죠. 흠. 이따가 한 방으로 죽여주라넌 어, 그런 수북게 패가 되지 않을까요? 에, 난 장군님의 수제자다. 장군님 다음은 나지. 선놈 하나 죽이는 건 다리 하나 죽이는 것과 같다. <laughs> 깜빡했네. 세 번째 관문은 내 제자 당침주와 비모하는 곳이던데 어, 잘해, 제자 당침주 걱정 말게. 걔도 분수를할 테니 그 천재를 다치게 하지 않을게 난그 천재가 분수 모를까 봐 걱정이네. 한 방에 당침주를 죽이면 어떡하나 그렇다면 서둘러야겠군. 어쩌면 구할 수 있을지도 서두르자 당침주는 선맹에서 지위가 아주 높아. 실력도 3대 장교바로 아래야 그 사람과 붙으면 두 번의 공격을 못 버틸길 뻔해. 좀더 지켜보자. 선맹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이번 대련을 마련한 이유는 다름 아닌 요행을 바라며 슬쩍 끼어들려는 자들을 걸러내기 위해서다. 누가 먼저 나설 텐가? 제가 알겠습니다. <laughs> 서열 3위 안에 드는 고수인데 당호법이 첫 번째 법술을 쓰기도 전에 쓰러지다니 당호법이 너무 강해서 우린 기회조차 없겠네 들어겠습니다 <laughs> 꺼지지 못할까? 드디어 당후보의 첫 목소리 버틴자가 나타났네. 자급법 시인 공명지는 살생력이 크지 않아. 아무래도 당후보이 후배를 위해 여지 남겼나 보군. 엄청 강하다고 했잖아. 그런데 두 번의 대련을 보니 별거 아닌 것 같네. 너무 약하군. 버마, 네가 나서서 저들에게 보여주거라. 전제 실력이 어떠한지. 네. 히. 당범의 실력은 이미 선맹의 심대장에 가깝지만 여전히 당호법의 손안에서 놀아난 듯몇달못본 사이에 당호법의 실력이 또 엄청나게 늘었군. <목소리> 왕승자, 중국법술은 강력한 공격력을 갖추고 있다. 강후법의 시험 난이도가 올라갔구나. 으강법은 <laughs> 아직 공력에 일할도 안 썼어. 지금은 정말이지 감 말할 수 없네. <laughs> 제법이구나. 당청법두법수를 무사히 받아냈으니 통보다. 영영더겨롭다는 다칠 거야. 경우치 말고 그냥 가자. 내 생각엔 그리 강한 것 같지도 않아. 아? 쓸모없는 자식! 니 놈이 뭘 안다고 당호법의 공격을 알아볼 수나 있겠냐? 네, 하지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어이 주노미이 놈이 네. 저 쓸모없는 놈이 뭐라고 짓거려? 양염 그만 말해. 당호범님 이번 시험은 안 볼게요. 양염 참가 안 해요. 감담아 나한번 해볼래. 양염 당호범님은 장교님 다음 가는 실력자라서 수행은 이미 높은 경지에 올랐어 당연히지 못할 거야. 붙지 못하면 관둬도 돼. 세상에 선맹만 있는 게 아니잖아. <목소리> 마음대로 포기하려고 우리 선맹이 어떤 곳인 줄 알고? 맞아. 당호범님께 함부로 말하다니 우리 선맹을 우습게 보는구나. 오늘 반드시 올라가. 우리 선맹에 무섬을 보여주지. 감당아, 가게 줘. 죽으러 가겠다고? 당호법은널 살려줄 생각이 없어. <laughs> 감당아, 네가 만약 범위의 도료가 되어준다면 저 놈을 죽지 않을 정도로만 때릴게. 맞아, 감당아, 장범이랑 부부가 되면. 진시 집안은 앞으로 앞길이 탄탄 대려니까야 게다가 저놈 목숨도 구할 수 있지. 이건 일거양득 아니겠어? 뭐죠? 먼저 저놈을 봐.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에게 올리는 곳이 없잖아. 저 실력으로 올라갔다간 우리 숙부님이 한 방에 죽일 거야. 하지만 만약 오늘 네가 나를 따른다면 우리 숙부한테 부탁해서 저를 살려줄 수도 있어. 어때? 하아, 감당아 만약 계속 이렇게 상황 파악 못하면 너한테도 손댈 수 있어 응? 강희! 양 엄마. 오늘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너희는 절대 감당을 건드리지 못해! 양형, 빨리 내려와! 배짱은 있지만! 아쉽네 심사를 시작하겠다 영공과 영력이 없는 평범한 인간인데 정말 올라가네? <laughs> 이거 그냥 죽으러 가는 거잖아 멍청하기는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똑똑히 지켜봐야겠군 네 놈이 어떻게 죽는지 이놈아... 죽어라! 냥냥! 어서 도망쳐! 도망? 이미 올라간 이상 마음대로 갈순 없지! 이건 선맹 최고 선술, 신자검진이잖아! 아예 시처도 남길 생각이 없다는 건가? 이한 방이면 네놈은 죄가 되어 사라질 거다. 이게 날 건드린 대가다! 별거 아니나? 이런 쓰레기 같은 기술을 최고 신술이라고 불러? 뭐라는 거냐? 건방진 놈! 죽어라! 어? 어? 이럴수가! 말도 안돼! 구독을 눌러주세요. 풀 버전 보기.